서울구치소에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봅니다. 법무부 법과 질서의 확립 서울구치소 라고 뒤에 이, 여기 여기 이렇게 이 간판이 문구가 그렇게 되는데요. 문구가 이렇게 되는데 요 뒤에 카메라의 화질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. 오늘 난방버스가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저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화력 지원이 좀 될까 싶어서 나와 봤고요. 근데 뭐 신자유연대 신자유연대 텐트도 있고 또 요 앞에 간이 텐트도 있고 그러네요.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대단한 분들이 많으시네요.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솔직히 어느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로부터 음소거를 당했어요. 근데 뭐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고요. 그냥 컨텐츠가 재밌는 것 같아서 인물이 뛰어나셔서 간혹가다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어 어쩌다 추사 이 채널을 보시게 되는가 봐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 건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아 뭐 정치적인 제 성향 때문에 그랬다면 어, 불편했다면 죄송하고요. 근데 어쩌겠습니까. 나라 민족을 살리려면 음, 이렇게 국가 세력, 반국가 세력들 말고 국가 세력을 지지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예, 자유우파로 자유우파로 지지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음, 그래서 뭐 그것은 마지막이라면 건강하셨으면 하고요. 예, 깨끗하게 물러가겠습니다. 바이. 오, 바이.